상황은 생각에 지배된다. 보통 사람이라도 마음이 어떻게 몸의 기능을 제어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는 몸을 아예 지배하기까지 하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거기에서 더 나아가 몸을 전적으로 지배하는 것이 의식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이들도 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어렵지 않게 이해한 사람이라고 해도 어떻게 생각이 상황을 지배하는지, 어떻게 성공과 실패 여부를 미리 결정하는지 깨닫기란 쉽지 않은 일이다. 여기서 잠시 멈춰 질문을 던져보자. 상황이 생각에 지배되지 않는다면 과연 무엇에 지배될까? 환경에 지배된다고 대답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환경이란 무엇일까? 원인일까 아니면 결과일까? 당연히 환경은 언제나 결과다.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것은 결과다. 결과는 원인에 따라오는 것이니 우리는 원인 제공의 수준에서 접근해야 한다. 결과가 다른 결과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다. 결과를 결정하는 것은 마음이다. 마음이 원인 제공자다. 내 삶에서는 내가 원인이다. 마음 외에는 그 무엇도 존재하지 않으며 마음이 움직이게끔 하지 않으면 그 무엇도 움직이지 않는다. 우리의 삶은 전적으로 마음 또는 법칙에 의해 지배된다. 우리가 삶에서 겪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원인이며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게끔 하지 않으면 그 무엇도 움직이지 않는다. 마음의 활동이 곧 생각이다. 우리가 항상 활동하는 것은 우리가 항상 생각하기 때문이다. 매 순간 우리는 사물을 끌어당기거나 밀쳐낸다. 평범한 사람들은 이 과정을 의식하지 못하겠지만 법칙을 모른다고 해서 그 귀결을 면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반문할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아니, 내가 실패를 생각했단 말입니까? 아니면 아예 실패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는 겁니까? 물론 그렇지는 않다. 바보가 아닌 이상 그런 생각은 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부인할 수 없는 법칙에 따르면 실패를 불러올 수도 있는 무언가를 생각했던 것이 분명하다. 실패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거나 마음의 실패가 끼어들 여지를 주었을 가능성이 있다. 사물이 존재하는 까닭을 되짚어보면 우리를 에워싼 마음 또는 법칙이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을 현실로 나타내서 우리에게 되돌려주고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이것이 사실이 아니면 인간은 개인이 아니게 된다. 개인성이란 곧 원하는 생각을 하는 능력이다. 생각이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친다면 생각을 현실로 나타내는 무언가가 존재해야 마땅하다. 어떤 이들은 무지 때문에 법칙의 제약과 구속을 받기도 한다.
이 법칙을 카르마라 하는데 카르마의 법칙은 무지한 이를 구속하고 현명한 이를 자유롭게 한다. 우리는 마음 안에 산다. 마음은 우리가 생각해서 마음에 넣은 것만을 돌려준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든 법칙은 언제나 적용된다. 가난하고 쪼들린다고 생각하면 마음은 우리가 생각해서 마음에 넣은 바를 돌려줄 수밖에 없다. 처음에는 실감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진실을 찾는 자는 법칙이 달리 작용할 길이 없다는 진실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모두 도면이며 마음은 시공자다. 이 법칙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말했다. 너희의 믿음대로 너희에게 이루어진다. 이 위대한 길잡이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는 명백하다. 너희에게 이루어진다. 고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생각인가. 너희에게 이루어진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너희에게 이루어진다. 진정한 영적 생각의 힘을 완전히 이해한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기운으로부터 빵을 이끌어냈고 진실을 알면 그 앎을 통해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만인 앞에서 증명했다.